수도권 영.
아, 너 사진 동아리였던 것도 기억 안 나? 너 이거 학교 다닐 때 사귀던 여자 찍은 거 아니야?
사귀는 여자가 있었어?
너 어떻게 그렇게 좋아했던 여자가 기억이 안 나냐?
이 여자가 누군지 알아?
너 같으면 이 사진으로 누군지 알아볼 수 있겠니?
진수야.
이 사진 속의 여자 누군지 알겠니? 나에 대해서 너처럼 그렇게 자세히 얘기해 준 사람은 없었거든.
한동안 먹구름에 휩싸여 있던 이진수 씨는 강연희 씨 영향으로 오늘부터 당분간 화창한 날들을 보내겠습니다. 사랑은 비를 타고 온대. 정말 네가 사랑했던 여자인 것 같아. 그 여자가 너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잖아.
아, 그렇다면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었겠어? 내가 예전에 그 여자를 사랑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난 지금 이 순간이 더 중요하다고. 연일 계속되었던 비에 몸과 마음이 지치셨으리라 생각됩니다. 하지만 맑은 날엔 비 오는 날이 그립지 않을까요?
나 때문에 화났니?
난 좋아하는 사람 따로 있단 말이야. 사랑은 비를 타고 온다고 하죠.
근데 우리 동아리는 왜 들어왔어?
연애나 한번 해볼까 하고.